형, 왼쪽에 있어요? 왼쪽에 없죠? 골목으로 하나 들어갔어요, 골목! 야, 신혁, 건물 안에 누구 있는 것 같은데? 건물 안에 누구 있어, 건물 안에. 창고 안에. 아니, 거의 클리어해? 건물 뒤, 건물 뒤! 건물 뒤 형님, 오른쪽.
아, 전사! 아, 나이스 샷. 아.
끝, 끝.
<laughs> 와, 아니, 안 보였는데요?
숨어 있었어. 내가 쐈잖아.
아, 아, 투수 안에 있었구나.
아, 내가 저기 경기했거든?
예.
야, 진짜.
아니, 안 보이, 안, <laughs> 아니, 저 형님 보는 거 보고 같이 들어간 거거든요? 아,
대처도 전체야, 저거.
낚였다, 와. 낚였어, 낚였어. 아.
잘 밀었는데.
게임 끝!
내가 아까 그쪽으로 쏘는 거 못 봤어요?
예.
네.
못 봤죠.
우리가 우리가 이겼어?
이겼어요, 이겼어요.
진 것처럼 하던데.
아니, 이제 한 번 당했으니까 또는 안 당하지, 이제.
수류탄 맞고 죽었어.
이건 맞고.
구석으로 막 쐈는데.
두 판째인가 지금이?
지금 세 번째 판 끝나고 이제 네 번째 판 시작해야 돼.
안전사항 좀 있습니다.
그냥 그냥 죽인 거야.
그 차량 하부로 총알 맞으면은 전사 처리하거든요. 그것 좀 확인해 주십시오.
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.
왔으면 왔으면 갈 뻔했다.
차량 아래로, 차량 하부로 총알을 맞으면은 전사 처리하는데 계속 안 나가시는 분 있다 그래서 그거 전달 좀 해주십시오.
저 안 맞았는데.
네, 확인했습니다. 저희 차량 아래로 맞아도 전사래요. 차량, 차량 아래도. 네, 저 차량 아래로.
야, 아까 나 죽어서 나왔잖아.
네.
그래서 발 맞아서.
몰라 몰라서 그런 거 같아.
그래가지고 바퀴 아래 발 이렇게 두고 있었는데.
차량 합으로 또 이제 엎드려서 하는
그 밟아서 모를 수도 있어요, 사람들.
일부러.
하면은 이제.
네, 전달했습니다.
발가락 안 맞으려고.
쏘는 게 낫지 않나 그냥? 나 안전하라 앞에 맞으면 모르는데.
네.
그러니까 안전화 같은 거 몰라. 앞에 앞에 철판 깔려 있어서 구리탄 맞으면 뭐지 이럴 건데.
네, 그치. 웬만한 틈으로 맞으면 그냥 전사 처리하는 게 낫죠.
아, 아니 내가 몸에 맞으면 나오는데 신발 신발 맞고 저거 하면 모르지.
바퀴 아래 발 가졌어 이렇게.
나 이러고 있어 이렇게. 이러고 있다 밟보다 어 맞았네 하면 몸이 먼저 맞지.
모르, 모르. 준비되면은 알려주세요.
준비됐습니다. 카운트 해주시면 됩니다.
예, 네 번째 판 게임 카운트 하겠습니다. 삼, 이, 일, 게임 시작!